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라늄 월동, 겨울 월동 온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라늄은 저온성 식물입니다. 그래서 온도가 높은 것보다는 온도가 낮에는 한 20도에서 15도에서 20도, 저녁에는 한 10도에서 5도 정도 됐을 때 가장 탄탄히 잘 자라고 꽃도 잘 피는 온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베란다나 키우거나 아니면은 거실이나 베란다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키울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집 온도가 얼음이 안 얼 정도로 되면은 다 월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키울 때 얼을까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우리 집이 얼음이 얼 정도로 춥다 그러면 그때는 약간 거실로 들어넣어도 되고, 또 뭐 얼음이 안 얼 정도 되고 춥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얼어 죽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웃자란 제라늄이나 연하게 된 제라늄들은 잘못하면 영하로 안 떨어져도 얼을 수가 있습니다. 끝들이가 살짝. 그런 것들이 잎이 크게 자란 것들이나 아니면 연하게 자란 웃자란 제라늄들 그거 얼을 수가 있으니까 그것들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키운 제라늄들은 그냥 웬만한 집안에서는 월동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지에서는 아마 중부나 남부나 거의 되기 힘들고, 제주도나 해안가 지방에서 따뜻한 데는 될 수도 있습니다. 영하로 안 떨어지거나 아니면 영하 1도 정도 됐을 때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키울 때는 낮에는 한 15도에서 20도, 저녁에는 한 5도 정도에서는 가장 이상적으로 잘 크고, 뭐 2도 3도 떨어진다 그래도 얼고 그러지 않으니까 안심하시고 키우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제라늄 월동 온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